이번에는요, 여러분 스페셜 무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수밤에는요, 이렇게 노래 대결하면서 여러분이 볼 수 없었던 최고의 스페셜 무대가 여러분께 선물처럼 다가오는데요. 오늘 음색 천재 두 분이 만났습니다. 대체불가 보이스 정서주, 그리고 순백의 목소리 유지우 나와주세요.
레전드 무대 또 나왔다.
자, 서로 멋지게 인사하고 네, 나와줬습니다.
너무 귀엽게 걸어 나온다. 서주 개 탔다.
두 분 목소리가 지금 계절이랑 딱인 것 같아요. 예, 봄바람처럼 따뜻하고 음색 자체가. 두 분이 준비한 노래는 천 개의 바람이 되어를 준비를 했습니다.
나 이 노래 너무 좋아해.
대박이다, 대박. 대박 무대 나올 것 같아.
최고의 명곡을 여러분께 선물합니다. 함께 외칠까요? 풍악을 울려라!
아, 반주부터 너무 좋잖아. 이것도 밴드야.
나의 사진 앞에서 울지 마요. 나는 그곳에 없어요.
가사부터가 너무 슬프다.
나는 잠들어 있지 않아요. 제발 날 위해 울지 말아요.
나는 천 개의 바람, 천 개의 바람이 되었죠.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 가을에 곡식들을 비추는 따사로운 빛이 될게요. 겨울엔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이는 눈이 될게요.
목소리가 보물이다.
아침엔 종달새 되어 잠든 당신 깨워줄게요. 밤에는 어둠 속에 별 되어 당신을 지켜줄게요.
나의 사진 앞에 서 있는 그대, 제발 눈물을 멈춰요. 나는 그곳에 있지 않아요. 죽었다고 생각 말아요.
나는 천 개의 바람, 천 개의 바람이 되었죠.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
너무 고맙다, 노래를 들려줘서 고맙습니다. 와, 마음이 정화가 됐어. 아, 진짜 순수함이 주는 이런 깨끗한 노래와 너무 좋다. 이야, 인생 잘 살아야겠다.
순수함이 주는 감동이 있어.
이분을 소개해 올립니다.
아, 누가?
흔들리는 앞니 속에서
누군지 바로 알겠다.
이제는 흔들리지 않는 치아를 갖고 나타난 순백 트롯 어린 왕자 유지우! 유지우! 오!
네.
아, 아이고 귀여워.
아, 잘생겼다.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람 되어 웁니다.
노래도 참 잘하고 춤도 잘 추고 9살 최연소 트롯 어린 왕자가 떴습니다. 우리 지우군 어때요? 이모 삼촌들 이렇게 같이 보면서 아, 이분이랑 좀 대결 붙고 싶다 마음속으로 정했어요?
우리 끝나서 다행이다.
정말 속 편하다.
그러면 한번 천천히
너무 편해.
너무 편하다.
그분에게 다가가 볼까요? 너 나와. 자, 갑니다. 자, 여긴 했어. 희재. 그래, 희재랑 어울린다.
아니야, 지우야, 아니야.
희재.
아니야.
트윈팀 너 나와.
오!
트윈팀 너 나와.
오! 안성훈.
우리?
나오세요, 나오세요.
우리?
서주 나오세요.
뭐야?
자, 트미오 나오세요, 트미오.
진진을 잡겠다.
센팀을 고르는구만.
자, 안성훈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진진을 잡으려고.
야, 진진을 잡겠다. 아니, 지우군 왜 두 분을 골라서 두 분 편안하게 좀 앉아 계셨는데 왜 골랐어요?
아, 제가 언제 진들이랑 이렇게 대결을 해보겠어요. 대결을 해보겠어요.
남자네.
아, 이제 이빨도 났으니까 무릎 뜯을 수 있거든.
씹어 먹을 수 있어.
아, 어때요, 그 서주 씨?
네.
지우군 노래하는 거 봤을 거 아니에요?
네, 다 봤죠. 저는 미스터트롯 3 다 챙겨봤는데 딱 제 one pick이 우리 지우였어요.
아, 진짜? 어땠어, 어땠어요?
그래서 너무 제가 지우를 너무너무 예뻐하는데.
지우군 one pick 서주 선배가 one pick이 지우래. 서주 선배 고마워요 한마디 해줘요. 시작. 한번 봐봐요. 나온다, 나온다. 2, 1. 쑥스러워요?
네.
그래도 우리 선배님 한번 보고 고맙습니다 한번 인사드릴까요? 예. 못 보겠어요? 눈을? 이거 봐. 야야야야, 알았어, 알았어. 노래하기 전이니까 이러면 안 됩니다. 아까 제가 소개할 때 흔들리는 앞니 속에서 이제 트롯 신동이 탄생이 됐는데 그때 본인 인생의 최대 위기였습니다. 왜냐면 앞니가 하나 빠진 것도 아니고 우르르 빠지면서 그때 상황이 좀 많이 힘들었죠, 오디션 할 때.
네, 발음이 세가지고 불편했습니다.
많이 불편하고 여기 앞니가 아예 없어서 그리고 혀로 그걸 막아가면서 어렵게 어렵게 오디션을 이끌어 갔는데 지금 발음은 좀 많이 좋아졌어요. 어때요?
흔들리는 이가 빠져서 더 좋아졌습니다.
새가 나고. 아, 좋아졌어요. 자, 그러면 얼마나 좋아졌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사랑해가 좀 발음이 많이 힘들었거든요. 사랑해 가능합니까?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오!
괜찮은데?
이제 발음이 안 새네.
그때는 사랑해 이게 예, 사랑해 사랑해 이런 요 발음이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딱 나오네.
TH였어요. TH.
발음 많이 고쳤다.
자, 과연 어떤 노래 가지고 왔는지 노래 선곡부터 오픈합니다.
네, 저희 둘은 이정석, 조갑경 선배님의 사랑의 대화 준비했습니다.
네. 와,
사랑의 대화.
다 너무 센 곡 가지고 왔다. 이 노래 너무 좋잖아.
선곡한 이유는 뭡니까? 이거 부모님과 사연이 있어야 되거든요.
저희 이제 부모님께서는 올해가 41주년 결혼기념일이신데 41주년이면 눈빛만 봐도 알기 때문에.
예. 아버님 집에 잘 안 계시잖아요.
보통 나가는 거 좋아하시죠?
외부 활동 많이 하세요.
네, 마을회관 가서 당구 치시고.
예. 거의 홍반장이야.
네.
동네를 다 돌아다니셔.
네. 근데 이제 눈으로 대화를 많이 하셔서 이 말 대화가 많이 <laughs> 없습니다.
예.
41년 차가 되면 예, 그래서 오늘은 이거 보시면서 사랑의 말로서의 대화를 좀 하시라고 이 노래를 선곡했죠.
제발 좀 해라. 아, 제발 좀 해라. 사랑의 대화를. 의미 됩니다.
네.
통과입니다. 자, 이제 지우군 어떤 노래인지 한번 공개해 볼까요?
유재준 선생님의 내 소중한 사람에게 준비했습니다.
우와.
또 울어. 또 마음을 적시려고.
시옷이 너무 많아. <laughs> 소중한 사람이.
내 소중한 사람에게서도 살짝 지금 왔다 갔다 했는데 이 노래 선곡한 이유가 있어요?
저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은 부모님이시거든요. 서산에서 서울 촬영장까지 먼 길 다니시고 제 뒷바라지 하느라 힘드실 텐데 항상 응원과 사랑을 듬뿍 주세요. 그래서 불러드리고 싶어요.
나도 저런 아들 낳고 싶다. 그러니까. 지우 같은 아들 낳고 싶다.
자, 그렇다면 누가 먼저 할지. 지우군 누가 먼저 할까요?
진삼촌 누나 노래 들으면 떨릴 것 같아서 제가 먼저 할게요.
아, 좋아요. 그러면 나 인사 나눌까요? 진 삼촌이랑 자 서주 누나 언니랑 안녕.
어떻게 나오는지.
예, 이따 만나. <laughs> 이따 만나요.
이따
자연스럽게. 예, 악수하고 저기 아유 이뻐.
만나요.
자, 자리 양보해 주시고요. 자, 이제 유지우 군의 무대부터 시작합니다.
갑시다.
기대된다. 여기서 듣다니.
귀여워.
아, 포스가 남달라.
그대가 그립습니다. 그대가 그립습니다.
와.
내 가슴 오직 한 사람
니 어떻게 이기냐?
문득 올려다본 저 하늘엔 더 가는 작은 그리움 하나. 언제나 삶이 힘겨울 때도 늘 곁에서 함께한 사람 그 한마디 전하지 못한 말, 그대는 나의 전부입니다. 그대가 없는 빈자리 지워질 수 없는 그때 그 추억이 텅 빈 내 가슴을 비워도 그대 하나만큼은 비울 수 없네요. 언제나 그대를 많이 사랑해요. 그댄 나를 잊게 한 사람, 내 가슴 곁에 함께한 그대와 늘 행복한 꿈을 꾸어요.
와, 지우야, 지우야 사랑해.
그대가 없는 빈자리 지워질 수 없는 그때 그 추억이 텅 빈 내 가슴을 비워도 그대 하나만큼은 비울 수 없네요. 언제나 그대를 많이 사랑해요. 그대 나를 잊게 한 사람, 내 가슴 곁에 함께한 그대와 늘 행복한 꿈을 꾸어요. 이 세상 그대뿐인 내가 많이 사랑해요. 바라만 봐도 좋은 사람, 늘 그때같이 내 그대와 영원히 늘 사랑의 꿈을 꾸어요. 늘 행복한 꿈을 꾸어요.
하트를 넘어서 만하트야, 만하트. 와.
오, 잘했다.
감동의 무대였습니다.
먼저 할 걸 그랬다.
아, 나영 씨도 박수 주고. 자, 지우 군과 악수하실 분들 지금 나오세요. 예, 악수하실 분들 지금 나오세요. 예, 악수해 주세요. 오유진, 예, 악수하세요. 예, 악수하세요. 예, 감동의 무대. 자, 우리 미스김, 예.
노래 너무 잘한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자, 왜냐면 또 이제 스트레스 받을 수 있으니까 이정석, 조갑경 씨 나와주세요. 자, 이정석, 조갑경 씨 나와주세요.
갑경 씨가 왼쪽.
아, 오늘 예.
갑경 씨가 왼쪽이고.
자, 멀리 떨어지네요. 왜 이렇게 많이? 아, 보통 듀엣 노래 하는데 이 정도 간격은 아닌데.
이게 남매 컨셉으로 부르는 거라.
아, 그래요, 그래요.
예.
이정석, 조갑경의 사랑의 대화. 풍악을 울려라.
그냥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둘 다 웃음 뭐야, 웃음.
나는 그대를 사랑해. 그대 곁에 있고 싶어요.
나도 그대가 좋아. 이 세상 모두가 변한다 해도 난 그대만 생각할래요.
시끄럽다, 시끄러워.
그대 반짝이는 두 눈을 보면 내 마음 나도 모르게 포근해. 그대 미소 짓는 얼굴을 보면 내 맘도 흐뭇해. 그대여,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이여, 하늘처럼 소중한 그대여, 그대여, 내 인생의 불을 밝혀주신 님이여, 그대 내 곁에만 있어준다면 아무도 부럽지 않아요. 내 맘 알고 있는지
날 보세요.
마음
이쪽으로 이쪽. 날 보세요.
알고 싶어요.
저 붙으세요. 붙으세요. 저쪽 분, 저쪽 분.
나를 사랑한다면 아무런 얘기도 필요진 않아. 난 그대를 정말 사랑해.
자, 두 분 마주보고 인사.
사랑하는 나의 님이여, 하늘처럼 소중한 그대여, 내 인생의 불을 밝혀주신 님이여,
그대 내 곁에만 있어준다면 아무도 부럽지 않아요.
사랑하는 나의 님이여, 하늘처럼
나의 님이여,
소중한 그대여,
그대여,
내 인생의 불을 밝혀주신 님이여, 그대 내 곁에만 있어준다면 아무도 부럽지 않아요. 그대여.
아, 잘한다. 설렌다. 이 설레는 무대야.
졌다. 내가 졌다. 이겼다. 아니, 우리가 이겼다. 게임 끝.
와, 가슴이 뛴다.
아, 선곡 예술이다. 이야. 아니, 어쩜 이렇게 호흡이 잘 맞아요?
안 친해가지고 잘 맞습니다.
왜 자꾸 안 친하다 그래요?
친하죠, 친한데 사실 부끄러움을 많이 탑니다.
아, 승부 봐야죠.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가 뭐예요, 마이크.
마이크.
자, 오케이. 자, 이제 지우는 파란색 라인에 서주시고, 자, 그다음에 네, 자, 이렇게. 자, 정서주, 안성.
이거 점수판 나올 때 떨리더라.
자, 과연 지금 160점 벽도 깨졌어요. 점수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평가단 여러분들은 몇 점을 주셨는지.
내 가슴 곁에 함께한 그대와 늘 행복한 꿈을 꾸어요.
사랑하는 나의 님이여, 하늘처럼
나의 님이여,
소중한 그대여,
그대여.
점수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평가단 여러분들은 몇 점을 주셨는지. 지우예요, 정서주, 안성훈이 누굽니까? 누구요? 점수 올라갑니다. 점수. 자, 과연 1대1 상황 누가 앞서갑니까? 점수는 누구예요? 와, 유지우 188. 누구예요? 와, 유지우 188. 유지우 승리. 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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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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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돌아 돌아.
와!
아, 이게 이기기 힘들다니까.
지우가 진짜 승자다.
지우가 오늘 1등인데?
아, 지금 현재 점수로만 1등이에요. 지우군 지금 기분 어떻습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귀여워.